이 차 시 그림 그래프로 나타내어 볼까요? 자료를 그림 그래프로 나타내어 보아요. 슬기는 통계 활용 포스터를 만들기 위해 우리나라 권역별 초등학생 수를 조사하여 그림 그래프로 나타냈습니다. 물음에 답해 봅시다. 이 그림 그래프는 무엇을 나타낸 것인가요? 문제와 그림 그래프의 제목을 통해 알 수 있듯 우리나라의 권역별 초등학생 수를 나타낸 그림 그래프입니다. 그림은 각각 몇 명을 나타내나요? 그림 그래프의 오른쪽 아래에 나와 있네요. 큰 그림은 십만 명, 작은 그림은 일만 명을 나타냅니다. 초등학생이 가장 많은 권역과 가장 적은 권역은 각각 어디인가요? 가장 많은 권역은 큰 사람 그림이 가장 많은 서울, 인천, 경기 권역입니다. 가장 적은 권역은 큰 사람 그림이 하나도 없고 작은 사람 그림이 가장 적은 제주 권역입니다. 강원 권역의 초등학생 수는 제주 권역의 초등학생 수의 몇 배인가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생각할 수 있겠네요. 다른 학생들의 답을 들어봅시다.
강원 권역은 팔만 명이고 제주 권역은 사만 명이므로 두 배입니다.
작은 사람 그림이 강원 권역은 여덟 개이고 제주 권역은 네 개이므로 두 배입니다.
그림 그래프를 보고 더 알 수 있는 내용을 정리해보세요.
권역별로 초등학생 수가 많이 차이 납니다.
대전, 세종, 충청 권역 초등학생 수는 강원 권역 초등학생 수의 약 네 배입니다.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영상을 멈추고 교과서에 정리해보세요. 자료를 그림 그래프로 나타내면 어떤 점이 좋은지 정리해보세요.
어느 권역에 초등학생이 많고 적은지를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그림의 크기로 많고 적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림 그래프는 복잡한 자료를 간단하게 보여줍니다.
영상을 멈추고 교과서에 정리해보세요. 우리나라 권역별 초등학교 수를 조사한 표입니다. 우리나라 권역별 초등학교 수를 조사한 표입니다. 그림 그래프로 나타내어 봅시다. 문제와 표의 제목을 통해 알 수 있듯이 이 표는 우리나라의 권역별 초등학교 수를 나타낸 자료입니다. 초등학교 수를 백의 자리까지 나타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십의 자리에서 올림하여 백의 자리까지 나타냅니다.
십의 자리부터 버림하여 백의 자리까지 나타냅니다.
십의 자리에서 반올림하여 백의 자리까지 나타냅니다.
백의 자리까지 나타내려면 십의 자리에서 올림이나 버림, 반올림을 해야 합니다. 선생님은 십의 자리에서 반올림하여 백의 자리까지 나타내고 싶어요. 먼저 영상을 멈추고 반올림하여 빈칸을 채워보세요. 확인해 볼까요? 서울, 인천, 경기 권역은 십이 자리가 이이므로 버립니다. 따라서 어림값은 이천백. 아래로 내려가서 대전, 세종, 충청 권역은 십이 자리가 육이므로 올립니다. 따라서 어림값은 구백. 광주, 전라 권역은 십이 자리가 영이므로 버립니다. 따라서 어림값은 천. 강원 권역은 십이 자리가 오이므로 올립니다. 따라서 어림값은 사백. 대구, 부산, 울산, 경상 권역은 십이 자리가 이이므로 버립니다. 따라서 어림값은 천육백. 제주 권역은 십이 자리가 일이므로 버립니다. 따라서 어림값은 백. 표를 보고 그림 그래프로 나타내어 봅시다. 큰 그림과 작은 그림은 각각 초등학교 몇 개를 나타내나요? 역시 오른쪽 아래에 나와 있네요. 큰 그림은 학교 천 개를, 작은 그림은 백 개를 나타냅니다. 영상을 멈추고 준비물 오에 붙임 딱지를 뜯어 준비하세요. 이제 붙여봅시다. 서울, 인천, 경기 권역은 학교가 약 이천백 개이므로 이천을 나타내기 위해 큰 그림을 두 개, 백을 나타내기 위해 작은 그림을 한 개 붙이면 됩니다. 대전, 세종, 충청 권역은 약 구백 개이므로 천을 나타내는 큰 그림은 붙일 수 없네요. 작은 그림만 아홉 개 붙입니다. 광주, 전라 권역은 학교가 약 천 개이므로 천을 나타내는 큰 그림 한 개만 붙이면 되겠네요. 강원 권역은 어떤가요? 약 사백 개이므로 작은 그림을 네 개 붙이면 되겠죠? 대구, 부산, 울산, 경상 권역은 약 천육백 개입니다. 큰 그림 한 개, 작은 그림 여섯 개를 붙입니다. 마지막으로 제주 권역. 학교 수가 약 백 개입니다. 작은 그림 한 개만 붙여주면 되겠네요. 그림 그래프를 보고 각 권역별 초등학교 수 이외에 더 알 수 있는 내용은 무엇인가요?
강원 권역의 초등학교 수가 두 번째로 적습니다.
강원 권역과 제주 권역의 초등학교 수를 더하면 약 오백 개입니다.
초등학교가 가장 많은 권역은 서울, 인천, 경기 권역입니다.
광주 전라 권역은 강원 권역보다 초등학교 수가 약 육백 개 더 많습니다.
그림 그래프를 통해 각 항목별 순위를 쉽게 확인할 수 있고 또 각 항목별 합과 차를 쉽게 구할 수 있네요. 영상을 멈추고 교과서에 정리해보세요.
자료를 표로 나타냈을 때와 그림 그래프로 나타냈을 때 어떤 차이점이 있었나요?
자료를 표로 나타내면 정확한 수치를 알 수 있습니다.
자료를 그림 그래프로 나타내면 권역별로 많고 적음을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